돌아와줘. 좋은 영화를 보고 음악을 듣고 웃으려 해도 나의 가슴이 너를 불러내 눈물이 나고. 음, 이렇게 해서 오늘 사인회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아, 삼 주 동안 정말 어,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삼 주 동안 행복한 시간이었고 그 시간을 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 진짜 너무, 어, 사실 저한테 진짜 되게 뜻깊은, 네, 시간들이었고, 그리고 제가, 어, 계속 투피엠으로, 투피엠의 민준이, 투피엠의 준케이로서 이제 이렇게 활동을 하다가 처음으로 솔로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또 제 음악 색깔들 이렇게 제, 저 오랫동안 보시면서 되게 한국에서 많이 이렇게 기다려주셨는데, 그게 다 여러분들이 정말 기다려주셔서 이렇게 이루어진 것 같아서 항상 너무 고맙고 진심으로 정말 한 분 한 분께 다 감사드리고 싶어요. 진짜 너무 고맙고, 그래서 어, 이번을 시작으로 해서 앞으로 더 계속 열심히 음악 할 테니까 아, 여러분 또 기다려주시고, 여러분들이 어, 힘이 들 때쯤에 꼭 힘을 날 수 있게 제가 음악 갖고 여러분들 또 찾아뵙고 그렇게 할게요. 이번 주 마지막으로 이제 활동 내일이면 끝나는데 그동안 진짜 예, 너무 아쉽죠. 근데 그동안 노래할 수 있어서 진짜 저는 너, 어떨 때보다 제가 행복했어요. 진짜로. 네. 예, 우리 또 만나요. 근데 다음 달 또 투피엠 컴백하니까 또 그때 또 투피엠 또, 네, 앨범으로 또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으니까. 오늘 아까 또 멤버들, 아까 또 아침에 회의하고 왔거든요. 네, 멤버들 다 만났는데, 네, 좋더라고요. 네, 멤버들이랑 같이 있을 때가 참 좋아서. 그래서 애들이랑 다음 달 또 컴백하니까 기다려주시고, 네, 또 저희 또 여러분들 네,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빨리 찾아뵐게요. 또, 네, 제 음악도 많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제가 이렇게 음악을 만들고 지치지 않게 해, 해줄 수 있, 해주셔서, 기다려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 저는 솔직히 음악밖에 없어요. 진짜. 그러니까 음악하고 공연하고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진짜 그동안 삼 주 동안 너무 행복했어요. I love you. 사랑합니다. I love you. 사랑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시고 밥 잘 챙겨 드시고요. 네, 그러니까요. 아, 제가 오늘 진짜 밥을 한 끼도 못 먹었네요. 진짜 정신이 없어갖고 오늘 네, 아무튼 여러분들 진짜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아프지 말고 감기 조심하시고 이제 슬슬 가을로 이제 바뀌고 있어요. 오늘 하늘 보셨죠? 하늘 너무 예쁘죠? 네. 아, 알겠어요. 진짜. <laughs> 아무튼 알겠어요. 저희 또 빨리 찾아뵐게요, 여러분. 저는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동안 가- 무대에서 이렇게 제가 잘 이렇게 노래할 수 있게 응원해 주셔서 진짜 고마워요. I love you. 사랑해요. 빠이빠이. 조심히 가요. 또 日本から日本から来た方 뭐, 뭐, 뭐 홍콩에서도 많이 오셨고요. 네, 어, 전 세계에서 오셨는데요. <laughs> 정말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for your support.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심히 가세요. I love you. I love you.